어느 날 저희 집에 택배 하나가 도착했어요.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 받았던 트렌치코트. 오랜 시간이 지나 이제는 입을 수 없지만 차마 버릴 수도 없다는 옷이었죠. 그 소중한 마음을 담아 새롭게 꿰매드릴 거예요. 그리고 살릴 수 있는 부자재를 모두 살려서 파우치의 디테일로 다시 태어나게 할 거예요. 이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저는 워킹맘 6개월 차였어요. 일과 육아에 지쳐 한때 그렇게 소중했던 에코라이프도 나의 브랜드도 점점 잊혀지고 있었죠. 그런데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다시 느끼게 됐어요. 나 이 일을 정말 좋아했지. 버려지는 옷에 새로운 가치를 꿰매는 이 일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구나 하고요. 물론 지금 회사에 소속되어 하는 일도 보람있고 소중해요. 매일이 도전이고 배움이니까요. 하지만 제 마음 한편에는 야자수드림이라는 이름으로 꿰매온 저만의 꿈이 조용히 살아 숨쉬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꿈을 놓지 않기로 했답니다. 느리더라도 그 방향을 잃지 않고 버려지는 것들의 가치를 더하는 이 일을 끝까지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. 오래된 물건에 새로운 가치를 더하는 이야기. XOXO 야자수드림.